안녕하세요. 강남해커스 홍진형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난생 처음으로 큐브 맞추기를 도전을 해봤어요. 근데 처음이라서 잘 못해가지고 초등학생들을 위해서 나온 개나 소나 다 맞추는 큐브라는 영상이 있길래 그거를 보면서 이제 한번 맞춰봤는데요. 어렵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조금 더 쉬운 버전인 거북이 버전. 근데 그것도 실패해가지고 조금 더 쉬운 버전인 달팽이 버전까지 갔는데 계속 어려운 거예요. 근데 다행히 또 저 같은 초등학생들이 좀 있었나 봐요. <laughs> 그래서 얘네들을 위해서 굼벵이 버전을 올린 거죠. 근데 그걸 보니까 정말 쉽게 쉽게 설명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해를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댓글에다가 제가 유치원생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도 이해할 수 있게 뭐 한 땀 한 땀 버전 같은 것도 가능할까요? 막 그렇게 남기긴 했는데요. 생각해보니까 그것까지 올라왔는데 이해가 안 되면은 진짜 정말 슬플 것 같은데요. 제가 초등학교 때 저희 아빠가 저 산수를 가르치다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중간에 술 마시러 나가버린 적이 <laughs> 있었는데 제 머리에는 수가 없나 봐요. 그래서 저 같은 분들 있죠? 머리에 영어가 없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자, 바로 굼벵이 버전인데요. 수업 때 다뤘던 것 중에서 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했고 수업 중간에도 여러 번 다뤘는데 그런데 두세 번이나 들었는데도 이해가 안 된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아주 중요한 부분만 제가 다 올리면 또 강의할 게 없으니까 아주 중요한 부분만 몇 개 올릴 건데요. 자, 그 굼벵이 버전 첫 번째 시리즈가 바로 L하고 R입니다. 저희가 첫 번째 수업 시간 자음 부분에서 다루는 아이인데요. 이 L과 R 강의 부분은 L하고 R 발음 구분이 안 되는 분들, 또 walk와 work가 어떻게 다른지 잘 모르겠는 분들이 들으시면 돼요. 수업 때 다뤘던 부분이기 때문에 수업 때 이해를 하셨던 분들은 듣지 마시고 차라리 다른 거 헷갈리는 토스 발음 부분을 들으시고요. 또 강의를 아직 안 들으신 분도 들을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뭐 샘플 강의 정도로 들어보는 건 상관이 없는데 뭐 수업을 들을 거면은 굳이 들을 필요 없다는 거. 수강하기 전이신 분들은 파트 2 예습이라든지 헷갈리는 토스 단어를 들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 L과 R이 왜 중요한지부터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나 오늘 아침에 머리에 있는 이를 잡아먹었어. 어, 저기 파리 튀긴다. 나 밤늦게 살아있는데 그냥 오지 마. 여러분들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알겠나요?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알아들을 수가 없죠? 자, 이 L과 R은요, 발음을 잘못하는 순간부터 단어 의미가 달라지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 토익 스피킹 자음 중에서 가장 중요한 소리로 이제 보고 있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도 rise, lies, fly, fry, arrive, alive 이런 식으로 L이냐 R 가지고 단어가 막 달라진단 말이죠. 그래서 보면은 레벨 4나 5가 나오는 분들 중에서 R과 L 발음이 제대로 안 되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그래서 꼭 잡고 가야 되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L부터 이제 차근차근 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 이 L은 두 가지 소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 으, 두 번째 리을, 이렇게 두 가지 소리가 있는데요. 자, 만약에 걷다 walk를 work라고 읽으면은 일하다가 되고요. 걷다는 walk라고밖에 안 되는데 잘 이해가 안 가시죠? 다시요. 잘 들으세요. 영어에서는요. 아, 에, 이, 오, 우 뒤로 들어가는 L은요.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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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로 소리가 납니다. 자, 그래서 얘는 워, 으, 크를 되게 빨리 하셔야 돼요. Walk, walk. 그리고 R 발음은 work, work라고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자, 워까지만 발음을 한번 해보세요. 워 하면은 워에서 딱 멈춰버리면은 혀가 아마 이렇게 바닥에 붙어 있는 걸 느끼실 거예요. 워. 자, 그 다음에 work의 월만 한번 발음해 볼게요. 월 하면은 혀가 이렇게 말아서 올라가는 느낌이 나시죠? 자, 이 아, 에, 이, 오, 우 뒤에 들어간 L은요, 혀가 고정이에요. 이렇게 바닥에 붙어 있어야 돼요. Walk, walk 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walk와 work의 차이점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Walk after dinner, walk to work, walk at lunch.
Ability to walk away from your work after it's done is key.
You were able to walk to work. Let them walk to work.
They'd walk to work.
차이점 들리시나요? 만약에 안 들리셔도 괜찮아요. 일단 넘어갈게요. 자, 이 단어는 저희가 수업 때도 다뤘고 또 토스에 굉장히 자주 나오기 때문에 꼭 알고 넘어가야 되는 단어인데, 자, 얘를 필름이라고 읽으면 곤란합니다. 자, 얘 또 보면은 아, 에, 이, 오, 우 뒤에 L이 나오죠? 자, 얘는 그냥 film, film이라고 하셔야 돼요. 또 반을 뜻하는 이 단어도 harp라고 발음하면은 그 악기 하프가 되기 때문에 얘는 half라고 하든지 뭐 얘를 half라고 하는 거는 상관없어요. 이 영국에서 L을 조금 아 소리로 내긴 하는데 그런 거는 수업 때 얘기했지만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또 우리가 모두 다 알고 있는 이 우유라는 단어도 milk가 아니라 milk, milk라고 발음합니다.
제 친구 중에 조카가 유치원을 미국에서 다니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조카가 이제 놀랐대요. 그런데 한국말을 잘 못해가지고 우유를 주면서 야, 이거 서울 밀크라고. 근데 조카가 자꾸 못 알아듣더래요. 그래서 서울 밀크, 서울 밀크 그랬더니 아, 서울 밀크? 이러더라고. 그래서 야, 왜 똑같은 서울 밀크인데 걔가 얘기하면 있어 보이냐? 막 저한테 물어보는데, 근데 이 서울도 보면은 끝에 I, A, E, O 뒤에 이제 L이 들어오죠. 그래서 서울이 아니라 Seoul, Seoul. 그리고 이게 한국말하고 약간 달라요. 영어는 약간 센 소리가 난다고 그랬죠. 그래서 soul 이게 아니라 으에서 시작하면서 으, soul. 사실 밀크도 음에서 시작합니다. Milk. 다시요. Seoul milk, Seoul milk. 네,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같이 원어민들이 얘기하는 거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Great super action, superhero film.
Was completing the film I've just done.
I earned my first acting role in a film.
We are not the pictures on the film stock.
And then the film continues.
또 L은 이렇게 I, A, E, O 뒤에서 L, L로 들어올 때 으로 소리가 나는데요. 자, 얘는 all 이렇게 읽으면 안 되고 all, all 라고 읽습니다. 자, 얘도 tall 하면 안 되고 tall, tall. 냄새 맡다도 smell 하지 말고 smell, smell 라고 읽어요. 또 L, E로 끝나는 애들도 으로 소리가 나는데, 자, 이 웃다는 smile이지 스밀레가 아니잖아요. 자, smile, smile 라고 으로 소리가 나고 있죠. 또 우리도 바이블이라는 얘기를 많이 쓰죠. 외래어로. 자, 얘는 바이블 하지 말고 Bible, Bible 이라고 얘기하고요. castle도 castle이 아니라 끝에가 으 소리가 나면서 cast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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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stle 이렇게 발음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L의 두 번째 소리로 갈게요. L이 A, E, I, O, U 앞으로 들어갈 때는요, 이제 lady처럼 리을 비슷한 소리가 나는데요. 여러분들 lady, lady, lady 발음 세 번 하면서 혀 끝이 어디 치는지 한번 보시겠어요? 해볼까요? 시작! 만약에 내가 입에서 이 혀 끝에가 lady 할 때 윗니 뒷부분을 쳤다. 자, 그러면은 L로 발음하신 거고요. 만약에 살짝 입천장을 쪽을 쳤다. 그러면은 리을로 발음을 하신 건데요. 여러분들 리리 리자로 끝나는 말 노래 한번 불러보세요. 리리 리자로 하면은 약간 입천장 쪽을 치죠. 자, 거기 부분이 리을이고 윗니 뒷부분을 치는 게 L인데요. 제가 수업 때도 얘기했지만은 리을 발음을, 그러니까 L 발음을 해야 되는데 리을로 몇 번 했다고 그런 거 가지고 감점시키는 시험은 아니에요. 토스가 그렇게 빡빡한 시험은 아닙니다. 자, 그런데 항상 입천장 부분을 치는 분들은요, 좀 느낌이 되게 달라요. 그러면은 단어들을 한번 읽어보면서 비교 한번 해볼게요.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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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Onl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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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ine. Cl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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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n.
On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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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느낌이 굉장히 달라지죠? 자, 이렇게 L 발음은 한국말하고 정말 비슷하게 리을로 발음하는데 다만 입천장이 아니라 윗니 뒤를 살짝 건드리면서 발음하면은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R 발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lady에서 L만 R로 바꿔주면은 자, 이제 준비된이라는 다른 의미를 가진 단어가 되는데 이 R은 어떻게 발음하냐? 자, 얘는 ready라고 발음을 하는데요. 자, 이때 혀가 완전히 뒤로 넘어가서 목구멍 안으로 삼킬 순 없어요, 인간은. 하지만은 그런 느낌으로 갈 거예요. 혀 밑에가 당길 정도로 뒤로 확 제끼면서 ready라고 하는데 자, 이때 제일 처음에 입 모양을 꼭 우 모양으로 입을 뽀뽀하는 것처럼 쭉 빼고 우 모양으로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혀가 뒤로 많이 안 넘어갑니다. 자, 입을 쭉 뺐다가 ready, ready 한번 해볼까요? 시작. 그럼 단어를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살아있는은 alive라고 하는데요. 자, 이때 live라고 발음할 때 혀 끝이 윗니 뒤를 밀면서 alive, alive 라고 발음하고요. 또 도착하다는 arrive라고 하는데 어 했다가 입 모양을 잠깐 우로 했다가 arrive 라고 발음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단어 안에서도 강세가 들어갈 때는 조금 높고 천천히 alive, alive 이게 아니라 alive. 또 도착하다도 arrive 이렇게 높고 천천히 확 올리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또 발음이 잘 안 되거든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Alive 시작. 그 다음에 arrive 시작. 참, 그리고 이 arrive 발음할 때 주의사항은 입천장 혀로 만져보면 딱딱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거기를 건드리면 안 돼요. 거기를 건드려버리면 arrive, arrive 이런 식으로 alive와 arrive의 중간으로 소리가 나기 때문에 입을 쭉 뺐다가 혀를 뒤로 확 넘기면서 arrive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하세요. 네, 그러면은 원어민 발음을 들어보기 전에 잠깐 제 입 모양을 보면서 이 R 발음할 때 입이 조금 튀어나오는 걸 한번 보세요.
Alive, alive, arrive, arrive.
네, 맨날 집에서 폐인 모드로 녹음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화장을 떡칠한 김에 한번 얼굴까지 찍어봤습니다. 제가 예전에 시험 보러 가는데 너무 늦어가지고 머리에 진짜 다 똑딱핀 꽂고 진짜 완전 자던 그대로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 하필이면은 학생을 만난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그때 너무 창피해가지고 막 계속 고개 숙이고 있었는데 그 학생이 절 못 알아보고 그냥 가더라고요. 절 못 알아봐서 다행인지 아닌지 좋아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자, 어쨌든 간에 <laughs> 자, 이번에는 원어민 발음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So we arrive alive.
짧네요. 자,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So we arrive alive.
We arrive alive. 발음하기가 되게 어렵네요. 자, 이것도 왔다 갔다 하면서 연습하면은 이 arrive alive 발음을 잡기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단어를 한번 읽으면은 여러분들이 따라 읽는 방식으로 단어 10쌍을 한번 읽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단어부터 따라 읽으시면 돼요. Light, right, collect, correct, law, row, lead, read, load, road, lock, rock, glow, grow, late, rate, least, wrist, play, pray. 그럼 마지막으로 이 pray와 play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Where people live, work, play, pray, shop.
That is where you live, work, study, play, pray.
Pray, play, get old, and in time die. They are home.
Where we learn, where we play, and where we pray.
이렇게 오늘은 L과 R 발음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자, L 발음은 두 가지가 있었죠? 아, 에, 이, 우 뒤에서는 으 소리가 나면서 혀를 바닥에 고정시키고요. 또 아, 에, 이, 우 앞에서는 lady처럼 리을 발음이 나는데 윗니리를 밀면서 나고요. 또 R 발음을 할 때는 입을 앞으로 뽀뽀하는 것처럼 쭉 뺐다가 혀를 뒤로 확 넘기면서 R, R 이런 느낌으로 발음한다는 거를 배워봤습니다. 자, 만약에 아직까지 이해가 안 가시면은 한번 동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고요. 자, 그래도 이해가 안 가고 아니면은 내가 제대로 하는지 못하는지 잘 구분이 안 된다. 그런 분들은 쉬는 시간이라든지 수업 후에 저한테 와가지고 꼭 다시 한번 물어보세요. 아무래도 얼굴을 보면서 얘기하다 보면은 잘못된 입모양이라든지 습관 같은 거를 캐치해가지고 제가 아, 그러니까 안 되는 거라고 얘기를 해드리는 경우가 많으니까 창피하지 말고 와가지고 꼭 물어보세요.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은 뭐 한 번 듣고 뭐든지 잘할 것 같으면은 우리가 이 세상에 못하는 게 뭐가 있겠나요? 다 잘하죠. 그러니까 창피하지 말고 쪽팔린 건 잠깐이지만 점수는 2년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